안녕하세요 하마님. 청력에는 견과류가 좋다고 하네용. 견과류 사와서 먹으면 10만원.
아니 배도라지집도 <laughs> 10만원 있잖아. 또 견과류까지 있어. 카페에 보니까 이거 배도라지집 미션을 하고 있어. 이제 견과류야? 현재 배도라지집 15만원 맞나요? 이거 어? 아우 정말. 어? 이게 뭐지? 지금 무슨 글이 올라왔네?
우와.
어? 배도라지집 인증? 우주하마? 어? 어? 미션 성공! 샀다 그래. 샀어. 드디어 샀어. 내가 먹게.
배도라지집 아니고 도라지 배집이라 미션 실패.
아이 진짜. 아유 정말. 오케이, 이번 판은 DBS 크스. 오케이, 유하각 뽑아봐. DBS 크스 디스크로 한번 뽑아봐. 어 깜짝이야 씨. 아우 새끼야. 아우 양. 아우 깜짝 놀랐네 정말. 이 새끼는 맨날 와가지고 거기 숨어가지고 춤추고 앉아있 심장 폭발할 뻔했네. 진짜 소뚜껑 가슴 놀란 자라 진정이한데 자라자라. 아 미치겠어. 진진자라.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깜짝이야 씨. 와 진짜 급 개피곤하다. <laughs> 와. 야 뭐가 왔는데? 또 집에 들어간 것 같다? 여기 앞집에 있어. 앞집에. 여기. 여기 앞에 있어. 앞집에 있어. 헉! 조졌다리. 62번이 열심히 잡고 있어. 저기 갔다. 저기 보이지? 보이지? 내가 쟤를 가서 잡을 거야.
치킨 먹을 수 있는겨.
Yes! 야, 자리 괜찮은데? 미리 여기다 자리를 잡자. 자리가 좋아가지고 지들끼리 싸우다가 이 자기장이 다 잠길 때쯤 4명이 남을 거야. 그러면은 슬금슬금 위치를 다 파악하고 슬금슬금 다가가서 머리통에다가 그냥 DBS를 그냥 박아버리면은 그냥 1등을 바로 하는 거지. 지금은 적들의 위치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 그치? 저기 쏘고 있지? 쟤랑 쟤랑 싸우고 있지? 그럼 나까지 해서 3명은 이제 아는 거야. 쟤네들이 어떻게 뭔 짓거리를 하는지 잘 잘 봐야 돼. 쟤는 지금 저 안에 들어가서 뭐하냐? 자기장 안에서 뭐하냐? 나와 임마. 나왔다 그지? 나와서 엎드렸어. 저런 건 죽여줘야 돼. 이런 건.
<laughs> 저 왼쪽 위에도 하나 있다. 저기 나무 쪽에, 그치? 보이지? 오케이, 저런 것도 좀 잡아주고. 여기쯤에 하나랑 여기쯤에 하나 이렇게 있는 건가? 내가 봤을 땐 얘네 둘이 싸울 가능성이 더 높아. 여기 나무까지 가면 괜찮을 것 같아. 여기 나무 뒤 있잖아. 나무 뒤에 들어가면 자기장에 싹 걸리거든. 아, DBS가 문제였어. DBS는 쓰레기예요. 오케이, 나와 대적할 자가 왔군. 히히. 또 내렸어 여기? 아니지? 야, 뭐해? 인사매나 거기서 뭐해? 나 봤거든? 잘 봐. 싸가지 없는 놈. 싸가지 없는 못 본 척하고 나가기 이 자식아. 자식이 말이야. 별것도 아닌 게 말이야. 내가 봐봐. 내가 여기 숨어 있는데 저기 이렇게 오잖아? 그러면 헤헷 헤헷 헤, 저 녀석은 내가 죽일 수 있어. 확실히 죽일 수 있구나. 모르는군. 헤. 모르는군. 모르는군. 이러면서 대충 쏜다고. 어? 그럼 나는 모른 척하고 헤헤 다른 척하면서 그냥 열심히 쏘면 내가 이긴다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적이 나를 못 봤다고 하더라도 정확하게 쏘라고. 그게 이기는 방법이라고.
알겠어요. 돈 벌고 오겠음.
와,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어디서 자꾸 이거 공룡 새끼들이 이거 돌아다녀 이거. 주라기 월드야 뭐야. 형은 총이 왜 오른쪽에 안 있어? 긴 총을 오른쪽에 놔야 된다고? 아, 이렇게 놔야 된다고? 왜? 왼쪽 각 볼 때 총이 이렇게 있으면 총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내가 여기 있는 거 위치를 알려주니까. 아, 나는 그렇게 안 해. 난 지금까지 항상 1번 총에다가 AR 놓고 여기다가 긴 총을 놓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거를 바꿔가지고 이거를 안 들키는 거보다 갑자기 1번을 <laughs> 뽑아가지고 갑자기 가까이서 스크스를 쏘는 게 더 나한텐 리스크야.
쟤 왜 이렇게 우왕좌왕하냐? 아니 뭐 일로 와불었어? 아 이건 뭐 씨, AI구만. 나는 아직도 1가방이네. 그러고 보니까 파라다이스 리조트가 잡혔네.
형 세 마리 중에 한
이런 골치 아픈데. 이거 솔직히 모를걸? 이거 모를 거야 이거. 이거 봐, 모르잖아. 야, 파밍 좀 하자. 됐어. 가방 괜히 바꿨다 이거. 개티나네 이거. 쟤 뭐야? 쟤 왜 아무것도 없어? 뭐하는 애야? 미션 하는 앤가? top 11까지 저러고 있네. 댄싱 머신이라고? 왜 이러냐 이거 진짜. 왜 이러냐 자기장 이거. 이러면 이거 파라다이스 질러서 가야 되겠는데? 어우, 저 바깥에 싸운다. 어우, 그로자다. 차라리 안쪽으로 붙어서 가자. 그래, 이게 날 수도 있어. 차라리 여기 없을 수도 있어. 난 닌자다. 나 발소리 들었어. 저기 있다. 히히. 저 삼뚝은 내 거요. 건들지 말라고. 또 들었어 발소리. 바꿔줄까? 삼뚝. 괜찮아? 저 밑으로 내려갔네. 나 삼뚝이야 이 자식아. 대표봐. 아. 죽었다 멍청이. 이거 차라리 오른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서 나오려나? 오, 큰일 났다 이거. 여기랑 저기 같아. 여기 오른쪽에 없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없다고 믿어야 1등 각이 나와. 없었어. 집에 한 명 있을 것 같아. 집이랑 지금 바깥에 하나 이거야. 바깥에를 잡으면은 내가 이길 가능성이 많이 높아져. 그거 봐, 집이랑 싸우잖아, 그치? 이거 내가 조 돌멩이까지 붙으면 이길 것 같은데? 딱 느낌이 그래.
쟤 나와야 되거든. 여기 와버렸네. 이러면 thank you지. 불 붙었다, 그지? 여기다 이 자식아. 아! 나이스! 이제 자기장이 다가와서 내려왔지. 그래서 내가 이쪽으로 들어갈 때 살짝 봤어요. 여기서 살짝 봤어. 그냥 귀때기 봤어. 귀때기. 귀때기를 봐서 여기다가 던졌는데 불을 너무 잘 던져버렸네. 그리고 여기로 지나가는 걸 봐버려서 한 요쯤 멈췄겠다 했어. 그래서 던진 수류탄이 <laughs> 자, 핵이네. 우주하마 뇌핵남. 덤더러덤 덤더러덤 덤더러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